네, 저는 오늘 야생 산에, 산에 달래 캐러 왔어요. 야생으로 된 달래. 달래가 여기 많이 났죠? 여기도 지금 이거 달래가 잔뜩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달래. 그래서 달래요. 음, 이렇게, 이렇게 달래가 뿌리째 이렇게 캐줘야 돼. 음, 달래 여기 또 하나 캤어요. 이 야생 달래가 확실히 맛이 좋아요. 이거 또 캤죠. 여기. 음, 달래. 근데 이 지금 아주 풀, 덤풀 속에 있어요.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야생 달래. 이게 달래예요, 이게. 어휴. 지금까지 물맑은 양평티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